네, 여러분 도화지 설정까지 완료하셨다면 여기 기능들이 정말 많아 보이잖아요. 근데 가장 처음으로 디지털 드로잉을 할 때 이해해야 하는 것 같은 기능이 하나 있어요. 바로 레이어입니다. 어, 이 레이어라는 건 디지털 드로잉에만 있는 사기템이랄까? 손그림으로는 구현하기 힘든 것들을 정말 쉽게 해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개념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일단 레이어가 뭘까요? 어, 레이어는 하나의 층, 뭐 겹, 혹은 쌓다라는 동사도 되고요. 그래서 우리 도화지가 하나하나 쌓여간다는 느낌으로 생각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이해가 안 되니까 예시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케이크 만들 때 맨 밑에 빵 한 겹 놓고 그 위에 크림 한 겹 쌓고 또 빵 놓고 또 크림 쌓고 이런 식으로 한 겹씩 올려가잖아요. 똑같이 생각을 하면 됩니다. 어, 예시를 일단 먼저 들어드릴게요. 제가 예를 들어서 귀여운 고양이를 그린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눈, 코, 입은 뭐야, 검정색으로 귀엽게 그려야지 하고 그렸어요. 근데 여기서 눈을 하나 지우고 싶어요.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지우개를 들고 눈을 지웠더니 오잉? 아래에 있는 노란 부분까지 지워지네? 이게 간단하면 물론 수정은 쉽습니다. 이렇게 다시 칠하면 되긴 하는데 내가 정말 힘들게 아래 그림을 그려놨는데 아래까지 통째로 지워진다? 너무 속상하잖아요. 이렇게 하는 것도 귀찮고. 그래서 이게 레이어를 안 썼을 때 나타나는 문제점이고, 레이어를 이용해서 고양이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레이어 아이콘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여기 오른쪽 위에 깜빡깜빡 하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한 겹 한 겹 층층이 종이가 쌓여있는 모양의 아이콘이 레이어입니다. 이게 만약에 세로로 돌아가면 위치가 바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콘을 기억해놨다가 사용하시면 되고, 얘를 눌렀을 때 플러스 버튼이 보이시나요? 이 플러스가 레이어를 추가하는 겁니다. 가장 위에 있는 컬러 레이어를 선택하세요. 그러면 레이어 일, 이 이렇게 두 가지가 생겼는데, 아래 레이어에 아까처럼 고양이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이번에는 이 레이어 말고 그 위에 레이어를 선택한 후에 고양이, 아, 고양이 눈, 코, 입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렸는데 어, 이번에도 눈이 뭔가 마음에 안 든다. 지우개를 들고 지웠을 때 어, 아래의 층이 지워지지 않는 현상을 볼 수 있어요. 이유는 이 레이어 일, 이의 층이 층을 분리해줬기 때문입니다. 레이어 일을 선택한 채로 지우개를 사용하면 아래에 있는 레이어만 지워져요. 이해되시나요? 반대로 위에 이 눈, 코, 입만 그려진 층을 선택하고 지우개를 지우면 이 층만 지워집니다. 그래서 내가 레이어를 많이 나눠 놓을수록 필요한 부분만 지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사기템이라는 거예요. 대신에 중요한 점이 하나 있는데 레이어의 위치를 잘 설정해 주셔야 돼요. 오른쪽에 보시면 얼굴 부분 레이어랑 눈, 코, 입 부분 레이어가 있는데 이 위치를 바꿔볼게요. 그러면 얘랑 똑같아요. 얘도 지금 아래에 내려, 내려가 있는 레이어가 아래에 깔리는 겁니다. 얘는 위로 올라가고. 그래서 내가 배경으로 설정하거나 아래로 깔려야 하는 것을 아래층에 두시고 위층으로 점차 쌓아 올라가시면 편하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어, 지울 때는 선택한 후에 삭제 하시면 됩니다. 뭐 비슷하지만 다른 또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내가 배경을 어, 아예 이런 연노랑빛으로 칠하고 그 위에 뭐 카드뉴스 제작을 위해서 글씨를 썼어요. 자, 이렇게 됐는데 내가 어, 카드 뉴스의 숫자가 마음에 안 드네? 지워야지 하면 당연히 배경까지 같이 지워집니다. 우리는 뭘 배웠죠? 레이어를 추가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배경을 깔아두시고 레이어 플러스 눌러서 추가. 여기에 카드 뉴스를 쓰고 이번엔 U자가 마음에 안 드네? 지워볼까? 하면 아래에 깔린 레이어는 살려두고 글씨 레이어들만 이렇게 지워지게 됩니다. 쉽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레이어를 거의 한 요소 할 때마다 추가를 해놓으시면 필요한 부분만 지울 수 있기 때문에 어, 정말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레이어에 대해서 배워봤고 다음 시간에는 다양한 브러쉬와 지우개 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안녕!